안녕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힘들게 지내고 계시죠? 그러면서도 다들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지내시고 계실 줄 믿습니다. 너무나 이렇게 보고 싶고 참 옛날에는 몰랐었는데 서로 못 보게 되니까 다들 그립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은혜 안에서 있어야 다시 만날 때 서로 반갑고 그러니까 성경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기도도 많이 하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끝난 다음에 함께 만나는 귀한 은혜 시간이 있기를 참 바랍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어렵고 힘든 일이 계시고 그러시면 언제든지 저희들에게 얘기하세요. 저희들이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늘 편안하시죠? 오가운 장로 인사드립니다. 주일마다 참 그리운 그 얼굴들을 늘 배웠었는데 하루빨리 우리 그리운 성도님들의 그 얼굴을 배울 날이 하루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희들이 지금 모두 겪고 있는 이 어려움들이 정말 슬기롭고 지혜롭게 극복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많은 시간을 주셨는데 이 시간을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기쁨과 즐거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또 이렇게 건강을 주의하셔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루속히 만나보기를 바라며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재훈 장로입니다. 오렌지카운티영락교회 성도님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함께 예배를 드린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의 얼굴이 많이 그리워지는 그러한 시간에 저희들이 이렇게 성도님들께 인사드리는 좋은 기회를 갖게 돼서 성도님들께 안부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모두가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또 집에 계시고 또한 불가피하게 일을 해야 되시는 성도님들 계실 터인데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 또한 저희들이 모든 이 사태가 진정된 후에 함께 만나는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서로 서로 조심하면서 지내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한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신가요? 삶의 현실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과 저와 우리 모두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렌지카운티영락교회 우리 당회원들, 우리 장로님들의 인사 말씀을 들으셨죠? 항상 우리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소망하고요. 또한 감사한 일이 참 많습니다. 삶의 현실은 어렵고 낙심되는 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서 살고 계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또한 우리 18분의 구역장들과 또 부구역장님들, 또 우리 구역원들 모두가 한 마음으로 믿음에 정진하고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사역팀장님들이 또 사역을 하고 싶고 액티브하게 귀한 사역을 펼치고 싶지만 그리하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기도로 무장하셔서 앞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봉사할 때 주시는 이 감사와 감격이 풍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더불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그날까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